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아, 제가 뭐 오늘 아침, 음, 지금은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 삼 분입니다. 방금 양산에서 해운대로 왔습니다. 그 오늘 아침에 여기에 오는데 냉장고에 있던 햄을 그냥 갖고 오라 그러대요. 가지고 오라 그래요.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넣어서 순종하면서 갖고 왔어요. 갖고 오는데 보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건 말도 안 하고 갖고 오면 이게 도둑이거든요. 도둑질이거든요. 그냥 들고 왔어요. 집에 이렇게 해운대 집에 또 도착해서 가만히 있어 보니까 마음도 무겁고 이게 도둑질인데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는데 도둑질이라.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구나. 그런 생각했어요. 아이고, 나도 도, 도, 죄를 지, 지을 수 있구나. 전에도 죄를 지었지만은 회개를 하고 지금 이제 영이 온 상태에서 또 죄를 지을 수 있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딱 떠오르는 것이, 아이고, 아버지를 용납하자, 아버지를 용서하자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죄를 지을 수가 있구나. 그렇게 될 수가 있구나. 죄는 미워해서 회개할 수 있지만 사람은 미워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미워하거나 복수하려고 하지 않고 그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대신 회개 기도해주고 잘 되기만을 기도해줘야 되겠구나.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 용서했어요. 내 동생도 다 용서했어요. 다 용서했어요. 지금도 분위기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마음속에 그 엉어리가 지고 이랬던 부분들은 다 이제 말끔히 해소시켰습니다. 다 용서했습니다. 이제 서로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용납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 설법을 마칩니다.